용인에서 맡아준다던 10살 조카를 때려 숨지게 한 이모 부부의 사건에서 새로운 내용들이 확인됐습니다. 조카가 숨지던 날 손과 발을 묶어 강제로 욕조에 담근.
그렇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연히 구입한 갓성비 트레킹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본의 카라반이라는 브랜드인데요. 2017년에 국내에 런칭했다가 아마 국내 시장 진입에 실패한 것 같습니다. 현재는 공식 홈페이지도 없고 몇몇 유통사를 통해서 재고만 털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GK24라는 모델인데요. 릿지화 스타일이면서 트레킹화로도 쓸 수 있는 되게 캐주얼한 디자인 제품이에요. 원래 정가는 한 24만 8천원 정도로 되어 있는데 현재 잘 찾아보시면 한 5만원 정도 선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재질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발끝부터 발등까지 이렇게 끈으로 조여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암릉 구간이나 암벽 구간 등 이렇게 발등을 많이 구부리면서 등산하는 경우에는 상당히 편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어프로치화 또는 릿지화라고도 합니다. Outsole도 비브람의 메가그립이라고 아주 유명한 고급 outsole을 채용하고 있고요. 대신 이제 지금 보시는 신발의 끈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교체를 했습니다. 원래 들어가 있는 끈이 너무 길어서 제가 좀 볼이 얇은 편이라 좀 짧고 굵은 줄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다만 이제 이런 디자인들의 단점이라고 하면 발등 전체를 이제 끈으로 감싸주다 보니까 끈을 묶은 상태에서 신고 벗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신을 때 벗을 때는 끈을 풀렀다 묶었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도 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캐주얼한 스니커즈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프 인솔이라고 해서 발 앞쪽에 덧댈 수 있는 짧은 인솔을 하나 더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스웨이드 재질이다 보니까 신다가 좀 늘어나면 발 앞쪽에 덧대서 신어라, 그렇게 좀 인솔을 제공해주고 있는데, 저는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후기들을 보면 상당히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또 요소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느낌이 어떨지 한번 등산복하고 매칭을 시켜봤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등산복들이 대부분 밑단 폭이 좀 좁고 짧은 스타일이어서 저는 나름대로 좀 괜찮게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 소개란에 보면 좀 이 제품 자체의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평상시 등산화 살 때보다 한 사이즈 정도 좀 작은 걸 사라고 추천하고 있는데, 저는 원래 발은 한 260, 그리고 등산화는 조금 더 크게 신어야 되기 때문에 265를 신다가 그럼 이 제품은 260을 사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260이 품절이기도 하고 좀 크면 인솔을 하나 더 뗀다거나 하면서 신으면 되지 하고 이제 265를 샀는데, 사실 지금 등산 양말 하나 신고 그냥 바로 신은 상태인데도 크게 불편함 없이 적당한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재고를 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본인의 사이즈가 있는지 알아보시고 빨리 구매하시는 게 득템의 지름길일 것 같습니다. 제품 리뷰를 찍다 보니까 시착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빨리 밖에 나가서 좀 산에를 다니고 싶은 마음에 엔딩을 이렇게 좀 뛰다가 카메라를 넘는 장면으로 끝내려고 딱 했는데 찍고 보니까 저희 집 고양이인 호두가 <laughs> 등장을 해서 결국은 호두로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